사자성어 유비무환에 대해서 한자한자 풀어보겠습니다. 첫 번째 있을 유는 왼좌와 달월이 어우러진 한자입니다. 왼손에 달이 있네요. 두 번째 갖출 비는 사람인 갖출 비가 합쳐진 한자입니다. 가출비는 화살통에 화살이 담긴 모양입니다. 준비가 잘 됐네요. 세 번째 없을 무는 감옥에 사람이 없다고 연상하면 되겠네요. 네 번째 근심화는 마음심 꼬챙이 찬이 합쳐졌습니다. 마음 즉 심장이 꼬챙이에 꽂혀 있네요. 근심이 가득합니다. 유비무환을 직역하면 갖추고 있으면 근심이 없다네요. 즉 준비가 있으면 근심이 없다는 것이겠죠. 미리 준비를 철저히 해두면 걱정할 일이 없다는 의미입니다. 재생 남은 시간은 복습의 시간입니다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내일 또 만나요. 감사합니다.